자, 2차 방정식이 무엇인지에 대해 알아보자. 먼저 그 2차 방정식이 무엇이냐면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0꼴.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2차식은 0꼴을 2차 방정식이라 얘기를 해. 2차식이 뭐야? 2차식이 2차항이 들어간 식을 2차식이라 하지. 뭐 예를 들어 뭐 2x제곱 마이너스 3 이런 거, 이런 게 2차식이잖아. 그치? 여기다가 는 0을 붙이면 2차 방정식이 돼. 그래서 이런 걸 2차 방정식이라 얘기를 해. 그래서 우리가 이제 뭐 1차 방정식이라 하면 예를 들어 뭐 참고, 노란색으로 쓸까? 노란색으로 쓰자. 참고로 1차 방정식이라 하면 1차식은 0꼴이었지? 이런 게 1차 방정식이고, 여기다 이제 y가 붙어버리면 1차 함수 이랬잖아. 그러면 2차 방정식도 비슷하게 제곱이 붙으면 2차 방정식이 되는 거고, 여기 뭐 y까지 y는 하고 미지수가 두 개로 늘어나서 붙었다. 그럼 2차 함수가 되는 거고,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해줄 수가 있어. 참고로. 그래서 이렇게 자세히 보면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0꼴을 2차 방정식이라 해. 근데 여기서 아주 중요한 조건이 있어. 여기 이런 말이 있지. A는 0이 아니다. 여기 별을 쳐줘야 돼. 왜 a가 0이 되면 안 될까? A가 0이 되면 1차식이 되어버리니까. 그치? A가 0이면 bx 플러스 c는 0이 되면 이거는 1차 방정식이잖아. 그치? 그래서 a가 0이 되면 안 되는 거야. 참고로 b하고 c는 0이 되어도 될까 안 될까? B하고 c는 상관이 없어. 이제 예를 들어 b하고 c가 뭐 0이었어. 그럼 ax제곱 플러스 c는 0이지? 그래도 어쨌든 2차식이 남아있잖아. 그치? 그래서 2차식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것도 2차 방정식이야. 뭐 예를 들어 bc가 다 없고 ax제곱만 남았어. 그래도 어쨌든 2차식이 차수가 2차인 문자가 남아있잖아? 그러면 2차 방정식이야. 그래서 B와 C의 조건은 상관이 없고 A의 조건만, A가 0이 아니다만 조건으로 고려를 해주면 돼.
자, 그럼 밑에 예시 1, 2, 3, 4, 5, 6을 한번 보자. X제곱은 5x-3 이런 거 2차 방정식이야. 어떻게 좀 해결해주면 되냐면, 좀 쉽게 해결하려면 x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3은 0, 좌변으로 다 넘겼을 때 2차식은 0꼴이 나오면 2차 방정식이야. 그래서 얘는 2차 방정식이라 할 수가 있어. 2번은 전개하면 x제곱 마이너스 x는 0 이렇게 되지, 그치? X제곱 마이너스 x 2차식이고 는 0이 붙었으니까 2차 방정식이 맞아. 3번은 안 돼. 왜? 다 좌변으로 넘기면 마이너스 2x 세제곱 플러스 x제곱 플러스 x는 0 이런 거 3차식이지. 그래서 이런 거 3차 방정식이기 때문에 얘는 이제 3차이기 때문에 안 되는 거야. 4번은 얘는 안 돼. 왜? X제곱을 이항을 했더니 x제곱이 만나서 사라지고 마이너스 6x는 0꼴이 돼. 이런 거 1차지, 그치? 그래서 1차 방정식이기 때문에 안 돼. 5번은 딱 정리할 필요도 없이 정리가 되어 있다. x제곱 마이너스 9x 플러스 2 2차식이기 때문에 2차 방정식이라 할 수가 있어. 6번 전개하면 좌변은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2고 우변은 x제곱 마이너스 2지. 이거 좌변을 다 넘겨서 정리하면 x제곱이 사라지면서 x는 0 이렇게 나오지. 이거 1차 방정식이 되겠지, 그치? 그래서 이런 것도 안 된다고 할 수가 있어. 그래서 2차 방정식을 고르면 1, 2, 5번을 고를 수 있다. 자, 그 다음 개념. 2차 방정식이 해와 근에 대해 알아보자. 해, 근. 물론 들어봤을 거예요. 1차 방정식에서도 해를 구했었거든. 예를 들어 1차 방정식의 해 구하는 거 어떻게 했었어? 뭐 2x 마이너스 3은 0의 해 구하시오 하면 2x는 3 하고 넘기고 x는 2분의 3이라 구했었지. 그래서 이런 이항해서 푸는 걸 했었어. 근데 물론 근데 이거는 풀이법이고, 정확히 말하면 해라는 정의 자체가 뭐냐면 대입했을 때 성립하는 거야. 예를 들어 여기다 1차 방정식 같은 경우도 x에다가 뭐 4를 넣었어. 그럼 8-3은 0, 이게 말이 안 되잖아. 그럼 이런 거는 4, 이 식을 성립하지 않게 하는 거지. 그래서 해가 아니고 2분의 3을 넣었을 때만 이 식이 3 빼기 3은 0 해서 성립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거를 해라고 한다고 얘기를 했었어. 그래서 2차 방정식도 똑같아. 이 2차 방정식을 참이 되게 하는 그 x의 값. X는 미지수이고 변수이기 때문에 1, 2, 3, 4, 5, 6, 7, 8, 뭐 2분의 3, 4분의 2 이런 뭐 분수, 소수 0.222, 무한소수, 무리수, 루트 2, 심지어 루트 2 이런 것도 다 실수도 다 2차 방정식의 x의 값들이 되는데 그 중에서도 식을 성립하게 하는, 참이 되게 하는 x의 값을 2차 방정식의 해 또는 근이라 얘기를 해. 그래서 이 참이 되게 하는 x의 값을 해 또는 근이라 하고, 참고로 2차 방정식은 두 개일 수도 있고 해가 한 개일 수도 있고 아예 없을 수도 있어. 그래서 이런 것도 알아두면 좋아. 자, 그럼 밑에 예시 1, 2번을 보자. X제곱 마이너스 7x 플러스 6은 0이라는 2차 방정식이 있어. 이거의 해를 하나 구해보고 싶어. 파란색으로 풀어볼까? 어떻게 풀어야 할지 모르겠어. 그래서 1이 해인지 아닌지만 한번 판단을 해보래. 그럼 1을 대입을 해보는 거 어떻게? 1의 제곱 곱하기 7 곱하기 1 플러스 6은 0 이런 식으로. 그럼 계산을 해보면 말이 되지. 왜냐? 좌변 0 나오고 0 나왔잖아. 그러면 말이 되지. 식이 말이 되잖아. 참이잖아. 그러면 x는 1을 해라고 할 수가 있어. 근데 2번 같은 경우 마이너스 5를 대입을 해봐. 마이너스 5의 제곱 마이너스 3 곱하기 마이너스 5 마이너스 10은 0. 25 플러스 15 마이너스 10은 0. 좌변을 정리했더니 35 빼기 10이니까 25는 0. 이거 말이 돼? 25가 0이 될 수가 있어? 상식적으로 당연히 말이 안 되지. 말이 안 되지. 그리고 거짓이잖아. 말이 안 되니까. 그래서 x는 마이너스 5라는 해가 될 수가 없어. 이런 식으로 판단을 해주면 돼. 아, 그래서 1번에서 x는 1을 해라고 할 수 있고 2번에서는 마이너스 5를 해라고 할 수가 없구나. 뭔가 다른 것을 찾아봐야겠구나 를 판단을 할 수 있겠지. 그래서 그 다른 것을 찾는 방법은 매번 대입을 할 수 없기 때문에 나중에 우리가 배우는 2차 방정식의 풀이에서 이 해를 구하는 방법을 배워볼 거야. 근데 우선 여기 내용에서는 여기까지만 아는 걸로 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교재 예시를 한번 보자. 교재 예시 1, 2번, 3번, 4번 4개의 예시가 있는데 그것을 차분히 읽어보고 한번 풀어보자. 우선 먼저 풀어봐봐. 먼저 쭉 문제 보고 잠시 멈췄다가 문제 읽어보고 선생님 설명을 듣는 게 좋겠지.
어쨌든 선생님 바로 설명할게. 너는 이제 딱 멈추고 한번 문제를 풀어봐야 돼. 예제 1번 2차 방정식의 뜻. 다음 중 2차 방정식이 아닌 것을 모두 고르래. 1번은 2x제곱 플러스 3x 마이너스 4야. 이런 거 2차 방정식일까? 아니야. 왜? 2차가 있어서 2차 방정식을 하면 안 돼. 뭐야? 얘는 2차식이야. 는 0이 붙지가 않았지? 그래서 는 0이 붙어야지 2차 방정식이 되기 때문에 1번은 2차식이고 2차 방정식은 아니다. 2번 돼? 되지. 좌변으로 모두 옮겼더니 5분의 1x제곱 마이너스 8은 0. 그럼 이 5분의 1 x제곱 마이너스 8이 2차식은 0꼴이 되는 게 맞지? 그래서 2차 방정식이라 할 수가 있어. 3번 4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은 x제곱 마이너스 5. 이거 좌변으로 다 이항하여 정리하면 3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6은 0. 얘 2차식은 0꼴 맞지? 그치? 그래서 2차식은 0꼴이 맞기 때문에 3번도 2차 방정식인 걸 알 수가 있어. 4번. 4번은 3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2는 2x제곱 마이너스 7x. 좌변으로 다 넘겨 정리하면 x제곱 플러스 8x 플러스 2는 0. 요렇게 되지, 그치? 그럼 2차 방정식이야? 그치? 2차식은 0꼴이기 때문에 얘도 2차 방정식이라 할 수가 있어. 5번. 좌변은 2x제곱 마이너스 1이고 우변은 곱셈 공식을 통해 정리하면 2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3이야. 그럼 얘를 좌변으로 모두 이항하여 정리하면 2x제곱이 모두 사라지면서 마이너스 x 플러스 2는 0꼴이 나오지. 그럼 얘는 1차식은 0꼴이기 때문에 2차 방정식이 아니라 1차 방정식이 되겠지, 그치? 그래서 5번도 아니라고 할 수가 있지. 이게. 그래서 답은 2번, 5번이라고 골라주면 돼. 그 다음 예제 2번도 한번 너가 풀어봐야 돼. 선생님 먼저 쭉 설명할게. 2번 2차 방정식의 해. 다음 2차 방정식 중 x는 2를 해로 갖는 것은, x는 2를 해로 갖는 것.
보자. 1번부터 어떻게 풀라고? x는 마이너스 2를 해로 갖는 것을 찾으라니까 마이너스 2를 직접 대입을 해보면 돼. 그래서 1번부터 대입을 해주면 x 플러스 3, x 마이너스 2는 0에 대입을 해. 그러면 1 곱하기 마이너스 4지. 얘는 4는 0이라는, 마이너스 4는 0이라는 괴상한 이상한 식이 나오지. 이런 거 말이 안 되지. 거짓이기 때문에 해가 아니다 라고 할 수가 있어. 2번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4는 0. 여기도 x에 마이너스 2를 대입을 하면 4 플러스 8 플러스 4는 0. 이것도 16은 0인데 16은 0이 될 수가 없단 말이야. 그치? 그래서 거짓이기 때문에 이것도 x는 마이너스 2를 해로 가지고 있지 않아. 그래서 이런 식으로 모두 다 대입을 해봐야 돼. 그래서 3번에도 대입을 해볼게. 마이너스 2를. 그럼 마이너스 2의 제곱 4, 마이너스 3 곱하기 마이너스 2는 플러스 6. 그러면 얘 0 나와야 되는데 이상하지? 얘도 6은 0이 아니기 때문에 이것도 해가 아니야. 그러면 4번. 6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2는 0. 여기다가도 대입을 해주면 마이너스니까 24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는 0이 아니지. 20은 0이 아니기 때문에 거짓이 되어서 4번도 답이 아니에요. 그러면 위쪽 조금 지우고 5번을 보면 5번 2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6은 0. 그럼 마이너스 2를 대입을 하면 8 마이너스 2 마이너스 6은 0. 어머, 얘는 이제 0은 0으로 참이 나왔지. 그래서 얘는 맞는 말이잖아. 그치? 그렇기 때문에 5번이 답이라고 할 수가 있겠다. 그래서 답은 5번이라고 구해줄 수가 있어. 자, 그 다음 예제 3, 4번도 보자. 계속 눈이 얘기하지만 먼저 딱 멈추고 일시정지하고 먼저 풀어본 다음에 선생님의 풀이를 보는 게 좋겠지. 선생님 먼저 빨리 설명, 너가 풀었다고 한번 문제를 풀었다고 생각하고 설명을 해줄게. 3번, 예제 3번. 2차 방정식의 한 근이 주어졌을 때 미지수의 값을 구하래. 이런 문제, 한 근이 주어졌어. 그럼 이거를 풀으라는 얘기가 아니야.
왜냐? 뭐 우리 뒤에 2차 방정식의 풀이를 배울 거긴 하지만 우린 대입해서 뭐 2차 방정식 해가 맞는지 아닌지만 판단을 했지 아직 해를 구하는 방법을 배우지 않았단 말이야. 그래서 풀으라는 말이 아니라 한 근이 2니까 그냥 대입을 해보라는 얘기야. 그냥 대입을 해서 성립하는지를 봐주면 돼. 그래서 어떻게 하라는 얘기냐면 여기 주어진 식 x제곱 플러스 ax 마이너스 a 플러스 1은 0에다가 2를 대입을 해. 2의 제곱 플러스 2a 마이너스 a 플러스 1은 0이지. 그래서 식을 정리하면 a는 마이너스 3이 돼. 그치? 그래서 이게 끝이야. 왜냐면 이 2를 대입했을 때 성립하기 때문이야. 그치? 이 식이 성립하잖아. 이 2차 방정식이 성립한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참이 되게 하기 때문에 2를 대입했을 때 그냥 대입을 해서 그때 이제 나오는 a 값을 구해주면 되는 거야. 그래서 답은 마이너스 3이다. 그 다음 예제 4번. 얘는 조금 활용이 된 예제야. 2차 방정식의 한 근이 문자로 주어졌을 때 식의 값 구하기. 2차 방정식 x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1은 0의 한 근이 x는 알파래. 그래서 이것도 뭐라고? 알파, 이거 a가 아니라 이제 근을 쓸 때는 참고로 이제 우리가 해나 근을 표현할 때는 알파, 베타, 감마를 좀 많이 쓰거든. 그래서 a가 아니라 알파라고 읽어줘야 돼. 해 같은 걸 이제 표현할 때 문자로 이 그리스어 문자를 많이 써. 어쨌든 그래서 얘는 이제 이것도 한 근이 x는 알파니까 우선 대입을 해보라는 얘기야. 대입했을 때 이 식이 성립하기 때문이지. 그래서 바로 대입을 해줘도 괜찮아. 그럼 대입하면 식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알파 제곱 마이너스 5알파 플러스 1은 0 이렇게 되지. 그치? 그럼 뭐야? 1번 문제를 풀 수가 있어. 봐봐. 1번은 알파 제곱 마이너스 5알파 플러스 5를 구하고 싶대. 근데 보아하니까 비슷한 형태가 나왔어. 그치? 그냥 비슷한 형태로 주겠지. 문제에서 아예 생뚱맞게 갑자기 뭐 알파 제곱 마이너스 100 알파를 구하시오 이러진 않을 거 아니야. 그치? 그래서 지금 1번에서 알파 제곱 마이너스 5알파가 마이너스 1인 걸 플러스 1을 이항하면 알 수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마이너스 1을 대입을 해주면 마이너스 1 플러스 5를 해서 식이값이 4인 걸 알 수가 있겠지. 그럼 2번은 알파 플러스 알파분의 1을 구하래. 생각보다 어렵지 않아.
어떤 아이디어를 이용해야 되냐면 이런 역수 표현이 나왔기 때문에 뭔가 이 주어진 알파 제곱 마이너스 5알파 플러스 1식에서 한번 양변을 알파로 나눠보는 거 어때? 그럼 이런 뭔가 역수식이 나올 것 같잖아. 그치? 그래서 양변을 알파로 한번, 어머, 는 0을 안 썼다. 잠시만 다시 쓸게. 0을 안 써가지고 양변을 마이너스 알파로 나눠볼게. 등식이기 때문에 같은 수를 나누고 더해주고 뭐 곱해주고 다 성립할 거 아니야. 그래서 알파라는 수를 나눠줘. 그럼 알파 제곱 알파 마이너스 5알파는 마이너스 5 플러스 1은 플러스 알파분의 1이 되고 는 0은 0 나누기 알파는 0에다가 어떤 수를 나누든 항상 0이겠지? 그치? 그래서 어떻게 돼? 5를 마이너스 5를 이항을 해주면 알파 플러스 알파분의 1이 5인 걸 알 수가 있지. 그래서 다시 한번 설명을 해주면 알파 제곱 나누기 알파 하면 알파 마이너스 5알파에다 알파를 나누면 마이너스 5 플러스 1에다 알파를 나눴다는 건 알파분의 1이 됐다 그 얘기지. 그래서 알파분의 1 0에다가 알파를 나누면 그냥 0이기 때문에 는 0 해서 요 식을 이끌어낼 수가 있고, 그래서 마이너스 5를 이항을 하면 5 해서 알파 플러스 알파분의 1이 5인 걸 알아낼 수가 있어. 그래서 이런 문제들이 4번 같은 문제가 이제 좀 심화나 이제 응용 문제로 많이 나오는데, 그런 이런 역수 표현이 나올 때는 한번 식을 나눠보는 거, 문자로 항상 이제 등식의 변형을 할 때 굳이 막 숫자로만 나눈다 이런 생각을 하지 않고 문자로 나눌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해보는 게 좋아. 그래서 그렇게 나눠서 이런 식의 값을 구해줄 수가 있어. 자, 그럼 이제 예제 설명은 다 했고, 모르면 또 뭐 수업 시간에 다시 물어보고, 그래서 한번 확인 문제도 풀어보고 해봐봐.